정말 제 멋대로 살았어요.
음.
힘들 때만 그냥 잠깐 와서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고 뭐 어딘간 계시겠지. 근데 또 그동안 지나온 삶들 속에서 아직 제가 어리긴 하지만 너무 고되고 힘들고 지치고 버겁다 보니까 제 나이에 비하여, 제가 가진 것에 비하여 살아는 계신 거야 부터 시작해서 그럼 살아 계시면 나한테는 왜 이러는 건데
음.
음.
부터 시작해서 막 온갖 원망과 막 그래 뭐 어딘가 살아 그냥 무슨 전설이나 신화 속에 있는 어떤 한 인물처럼 그래 뭐 대단한 분이 있다며 늘 그랬어요.
음. 음.
그러다가 얼마 전에 끝난 광화문 연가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간증의 공연이 되었어요.
아.
이제
네.
네네.
처음 해보는 역할이었고 처음 접해보는 작품 색깔이었고
네. 네.
음.
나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고 연습실 앞까지 왔다가 그 신발이 잔뜩 나져 있잖아요.
네.
그 앞에서 신발을 벗지 못하고 밖에 나가서 너무 무서워서 울었어요. 그러니까 연습실에 못 들어가겠는 거예요.
그 정도로.
네.
네, 부담이 너무 크고 뭐만 하면 이렇게 기가 죽고 주눅이 들어서 뭘 하지도 못하겠고 입도 뻥끗 못하겠어요.
네.
대사 한마디를 뱉는 게 너무 어려워서.
아니, 이런 대배우님의 차지연 씨에게서 이런
그러니까.
아니, 정말 처음이었어요.
이야기가.
어허.
네.
그래서 너무 이렇게 절망적인 순간들이 너무 많았어요. 이 공연을 내가 올렸을 때 나는 정말 이제 그만둬야겠다.
아.
그렇게 심적으로 부담이 컸는데 어떤 깨달음이 생겼냐면 그동안의 작품들은 아, 말로는 겸손하게 겸손하게 아, 저는 뭐 노래 잘하지 않아요. 저는 아직 부족해요 라고 했지만 그동안 내 마음속에는 난 이 정도 했나 봐. 뭐 잘했나 봐. 이 정도 했지. 그러니까 그런 게 제 마음의 은연중에 있었던 모양이에요.
네.
그렇죠.
하나님, 나는 이거 갈 곳이 하나도 안 보여요. 방향도 안 보이고 이게 뭐 맨발로 뛰어야 되는지 자동차를 타야 되는지 비행기를 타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목적지가 어딘지도 모르겠으니 나 살려주세요.
어.
나 모르겠어요.
음.
처음 느낀 거예요. 이거는 완전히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인정합니다, 하나님.
음.
당신밖에 없네요. 이거 도와주세요. 저 살려주세요. 굉장히 컸어요. 거기에 오는 저의 그 울림이 너무 컸어요.
네.
그래서 아, 이걸 깨달으라고 이 시기를 주셨나 보다.
음. 음흠.
이런 시련을 주셨나 보다.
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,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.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, 광야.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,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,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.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, 광야에 서 있네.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나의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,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. 광야를 지나며.